민수기 11장 1절 말씀부터 15절 말씀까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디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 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웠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민수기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말씀이 민수기서의 말씀입니다. 광야는 죽음의 땅입니다. 믿을 수 있는, 믿을 수 없는 조건, 그 조건들이 그들에게 분명히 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못 살겠다는 불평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라는 말입니다. 죽음의 땅이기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에 의해서 광야로 나왔기 때문에 그 자연스러운 그 불평, 당연한 그 원망, 그것들이 그들에게 있을지라도 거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 하는 사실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여정은 불평의 여정이라고 해도 잘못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거듭거듭 불평하다가 큰 어려움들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용서를 베푸시는 것 같지만 결국 하나님은 다시 그들을 책하시기도 하시고 징계하시기도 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연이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11장부터 14장까지의 그들의 불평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불평, 광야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정말 당연히 나올 수 있는 불평이 불신앙이 될 수 있는 이유, 불신앙이 되는 이유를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함께 읽은 말씀 통해서 볼 때 첫 번째 1절 말씀부터 3절에 등장하고 있는 불평 이야기는 그것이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는데, 다베라 광야에서 백성들이 악한 말로 하나님께 원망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1절 말씀에서도 그것을 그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인지, 그들의 불평의 이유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잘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악한 말로 원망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말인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기에 악한 것이었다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부정하는 듯한 그런 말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매우 진노하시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진노하심으로 말미암아 진영 끝을 불사르기 시작하시는 모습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진영을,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거하고 있는 그 진영 안에 불을 내기 시작하셨다. 여호와의 불이. 아마 이것은 굉장히 큰 하나님의 진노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신히 여호와의 분노를 잠재웠고 진영의 불도 꺼지게 되었습니다. 구원은 분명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역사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뜻에 맞춰주시는 일은 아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원망하고 그들이 불평할 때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그냥 그렇게 이루어 주시는 것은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곧이어 두 번째 불평이 4절 말씀 이하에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불평은 조금 길게 등장하고 있는데 기브롯 핫다와에서 불평하는 불평이 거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사람들로 인하여서 탐욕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 탐욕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민족도 다시 울게 되었다. 그리고 불평하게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 4절 말씀에 나타납니다. 이스라엘은 고기가 없다고 불평하는 겁니다. 그 내용을 읽어보면 고기를 달라는 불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기적적으로 공급되는 만나가 그들에게 있었지만 만나로는 충분하지 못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만나를 계속 먹다 보니까 애굽에서 먹던 그 음식들보다 못하다고 여기게 된 것입니다. 아니, 만나를 먹다 보니까 이전 것들이 생각나고 훨씬 더 나은 것들이 있었다고 그렇게 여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 중에 섞여 사는 자들의 충동질을 거스르지 못해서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결국은 그들은 하나님이 은혜 주심에 대해서 당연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히 베풀어 주시는 것으로 생각하는 데서부터 출발했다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만나를 거듭거듭 매일매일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건 당연히 주시는 것이지, 하나님은 당연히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이지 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은혜를 망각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는 못 살겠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는 만족할 수 없겠다. 하나님이 주신 것만으로는 이 세상을 살 수 없다고 얘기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혹독한 노예 생활의 대가로 애굽에서 먹던 생선과 채소를 값없이 먹었다고 미화하고 있는 모습도 하나님의 것과 그 애굽에서의 일들을 비교하는 그들의 모습, 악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 그랬느냐라고 묻는다면 그러지 못했을 것입니다. 눈치 보고 먹는 고기가 맛이 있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억압받고 노예로 살고 있는 그곳에서 먹는 어떤 생선이 그들에게 정말 꿀처럼 달았을 리는 없었을 것입니다. 광야의 하나님을 애굽의 바로 왕보다 더 무자비하고 무책임한 그런 왕으로 왜곡하고 있는 모습도 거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의 왕보다 못하게 이끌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들도 거기에 등장한다는 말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육신의 만족을 위해서라면 자유도 버리고 하나님도 다 버릴 사람들인 것을 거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세상 문화 속에 살면서 자족하는 법을 잊은 채 가진 것은 당연히 여기고 당연하게 여기고 세상과 비교하면서 상대적인 박탈감들을 가지고 내게 없는 것만을, 내게 못난 것만을, 내게 약한 것만을 느끼며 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들이 가장 귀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그걸 감사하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이 그 옛날 민수기의 시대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힘겨운 광야의 시대를 걷고 있다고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합니다. 지금 시대가 지금 힘들다 힘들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한번 인터넷 검색을 쭉 해보시면 10년 전에도 힘들단 말 나왔었고 20년 전에도 힘들단 말이 나왔었고 30년 전에도 힘들단 말이 나왔습니다. 제가 기억합니다. 제가 신대원을 입학하려고 할 때 92년, 91년 이때 신대원 공부를 할 때 계속 신대원 그 입시의 논문 예시는, 돌고 있는 예시는 한국교회의 위기와 한국교회가 어떻게 나아갈 방향, 이 두 가지의 문제를 이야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30년 훨씬 넘는 그때에도 한국교회는 위기였다고 얘기하고 있고 지금도 한국교회는 위기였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 우리 시대에 우리가 만족할 수 있는, 우리가 진짜 만족할 수 있는 안정감이 어디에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힘겨운 광야의 시대를 건너고 있다는 얘기도 10년 전이나 20년 전이나 30년 전이나 민수기의 그때에도 여전히 똑같은 모습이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불만과 불평과 자만을 거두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할 줄 아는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은혜를 망각한 사람들에게는 상대적 박탈감으로 말미암아 불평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한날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들이 내게 가장 귀한 것이구나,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가장 값진 것이구나 라고 확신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직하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불평은 그 다음 10절 이하에 등장하고 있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이 자연스럽게 모세의 중보 기도로 이어져야 되는데 이번에는 양상이 다르게 전개되고 있는 모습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백성들이 각각 장막문에 서서 우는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백성들을 향하여 크게 진노하셨다 하는 말씀이 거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한다라고 하는 말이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백성을 꾸짖거나 하나님께 중보의 기도를 드리지 않고 대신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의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는, 다시 말해 모세도 하나님께 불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불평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어쩌면 백성의 불평에 대한 모세가 좌절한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거듭거듭 불평하고 있는, 거듭거듭 원망하고 있는 그 백성들을 보면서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중보기도하던 그 모세가 이제는 좌절해버린 모습이 거기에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자신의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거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끝도 없는 광야에서 백성들의 끝도 없는 불평이 이어지자 모세도 지쳐가는 것입니다. 노예 근성에 찌든 백성들을 양육해야 하는 부모로서의 책임이 너무 힘겨웠을 수도 있습니다. 할 수 없는 것을 요구하고 있는 백성들의 아우성을 듣고 있자니 죽고 싶은 마음이 아마 모세에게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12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자식들이니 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습니까? 내가 그들을 낳았습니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어쩌면 이 백성들이 내가 낳았습니까? 이 백성들을 내가 베고 그 산고를 겪었습니까? 이런 표현 쓰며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백성을 왜 나에게 품고 가라고 하느냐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있는 그런 말이 거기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원망같이 들리지만 다시 14절 말씀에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라고 하는, 책임이 심히 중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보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라고 하는 요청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책임져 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고백이라는 말입니다. 또 14절 말씀에 나 혼자는 이라고 하는 표현은 어쩌면 자기 혼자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자기 지도력의 한계를 느끼면서 나 혼자는 감당할 수 없겠으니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라고 하나님 앞에 불평 같은 하나님 앞에 소원을 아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 거기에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교회 지도자의 자리가, 하나님의 백성을 이끈다는 교회 지도자의 자리가 참 힘든 때가 많습니다. 도망치고 싶은 그런 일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후배들 중에 도망치는 후배들도 많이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목회하다가 한 10년 정도 목회하다가 너무 힘들다고 그만두고 다른 어떤 기관으로, 단체로 옮겨가는 후배들을 보면서 참 힘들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그것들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는 그런 지도자가 되어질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고 있는지 늘 물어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 혼자 감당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태도는 매우 자만적인 태도일 것이고, 하나님 앞에 나 혼자 감당할 수 없으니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라고 요청하는 그런 기도의 모습이 있게 될 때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잘 감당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겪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듣고 그 은혜를 알고 그 은혜 가운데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거듭거듭 불평하고 있는 그 일들, 그곳이 어디인지 그 불평의 이유가 무엇인지도 정확하게 말하지 않고 불평하고 있는 그런 일들을 보면 불평은 꼭 이유가 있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냥 나오는 것이 불평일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 못된 습관들 다 버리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간직한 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가장 귀한 것인 줄 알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것을 은혜로 인정하지 아니하면 결국 그리스도인들은 상대적 박탈감 가운데 허덕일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인 줄 알고 감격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고, 그걸 나 혼자 감당하겠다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 앞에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신들과 가정을 축복하면서 말씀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교회의 표어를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생명운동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사람이 살려지고 고쳐지고 키워지는, 정말 생명이 회복되어지는 교회, 이곳에서 다음 세대를 잘 양육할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교회를 축복하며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여기까지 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는 너무 자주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망각한 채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있는 것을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여전히 힘든 이 세상을, 여전히 힘든 이 광야를 걸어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사 그 은혜를 감사할 줄 알고 그 은혜를 귀한 줄 알게 하시고 그 은혜로 날마다 찬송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불평과 원망이 터져 나올 때마다 하나님 그 은혜를 다시 떠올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뿐만 아니라 나 혼자 하겠다, 나 혼자 할 수 있다 생각하는 그것을 버리게 해주셔서 하나님, 주님 안에서 주님께 맡기고 주님께 의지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이끄시는 주님, 오늘도 주께서 교회와 함께 하셔서 교회 안에 속한 모든 권속들이 주의 은혜로 세워지는 한날, 주의 은혜로 보호되고 이끌어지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옵소서. 주 앞에 기도한 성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예물 드린 성도 있습니다. 주님 기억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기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는 성도에게 주의 손에 어루만지심으로 하나님 깨끗한 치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한날을 주님께 맡기오니 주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